반갑습니다. 구디호 복선장 오늘도 연속 십 일째 초초초 대박 연일 망쿨을 또 찍고 갑니다. 항상 망쿨로 찍고 갑니다. 요즘 통영 쪽 고기 진짜 많이 들어왔습니다. 한번 놀러 들어오십시오. 자, 사무장님하고 영상 이어 손 벌리 봐주십시오. 자, 얼음 없이. 자, 옆에 거 도장까지. 자, 구석구석 쫙 침투를 카메라에. 자, 보시죠. 얼음 하나도 없습니다. 옆에도 대여쿨 나올 대여 장비 안전 초짜도. 자, 이빨 그 옆에. 자, 손에 안 들어간답니다. 보시죠. 됐습니다. 여기는 사무장 니 가져가란다, 사장님이.
아이, 감사합니다.
예. 자, 한 쿨러 잡고도 이빨 잡아가지고 사무장 가져가랍니다. 자, 좋습니다. 그쪽도, 예. 너무 많이 잡아가지고 건드리기가 그렇네요. 나나나, 와.
이거는 건더기
어, 너무 많이 잡았다, 이거는. 아, 다, 다 대보십시오. 더 안 들어가니까 내장이 터질까 싶어서 이렇게 다 들어서. 옆에 것도 한번 보여주십시오. 어, 와, 좋습니다. 또 그쪽부터 할까?
예.
어, 이쪽부터. 또. 자, 이빨 뗐습니다. 여기. 야, 대왕상치까지. 와. 어, 좋다, 좋다. 옆에도. 좋았습니다. 옆에도. 네. 이빨 잡아갑니다. 자, 내가 돌아왔어. 진짜 많이 잡았습니다. 오늘도. 자, 또 오늘도 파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그 옆에도. 자, 그 옆에도. 오늘 다 초보 조사님 모시고. 자, 좋습니다. 옆에도 오늘 막 열여섯 개다. 자, 됐습니다. 예, 옆, 옆에도.
이거는 그거, 놔둬.
예, 예.
이건 놔둬.
어, 낫고. 순돌이, 우리 사무장. 조금 반찬거리 집에서 필요하다 해서 이것도 이빠입니다. 이거 사무장은 놀면서 했습니다. 반찬거리 정도 잡았습니다. 니거 안 숟가락 이어라. 이어가란다. 어, 좋았어. 요거 오늘 손님이 많이 낚았다고 더 이상 들어갈 데 없다고 사무장, 사모님 반찬거리 해라고. 좋습니다. 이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디호 바리바리 오세요. 좋아요, 구독 아시죠? 구독만이 살 겁니다. 구독 알림만이. 자, 구독자 좀 내려봅시다. 그만 사무장 자기 거 얻어갖고 구웠습니다. 자, 항상 열심히 하는 선사 감사합니다. 오늘도 열심히 하는 선사가 되도록 내일도 파이팅, 모레도 파이팅 할 수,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많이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앉아 카메라 너무 저 자.